예수님 말씀하시는 밭은 돌과 같은 마음밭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많아도 외모가 틀리듯이 각 사람의 마음의 성향도 다 다르죠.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게 듣습니다. 너무 놀랍지 않아요? 같은 내용과 같은 말씀을 사람마다 조금 다르게 듣는 것이 아니고 전혀 반대로 들을 수도 있다는 것이 얼마나 신기한 일입니까? 그것은 다 마음밭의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세상에 살아갈 때도 여러 사람을 대하다 보면은 특별히 비즈니스를 하거나 사람을 많이 대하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을 대하다 보면 참으로 알다가도 모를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사람들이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겉으로 늘 밝고 웃고 다니고 상냥한데 어떤 사건을 만날 때 보면은 그 사람이 전혀 다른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험을 우리는 가끔씩 하지요. 또 집에서도 평소에는 너무 좋기만 하던 아버지요, 또 가족인데 술이 들어가기만 하면은 딴 사람이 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평소에 드러나지 아니했을 뿐이지 본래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이죠. 그 사람이 갑자기 바뀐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열 길 물 깊이는 우리가 자로 재면 알 수 있어도 한 길 사람 마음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자로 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늘 비유로 말하지만 식당에 있는 구정물 통이 건드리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은 나중에 보면 그 위에 맑은 물처럼 그 맑게 보이기도 합니다. 건드리지 않을 때는 문제가 나타나지 않죠. 그러나 그 구정물통에 막대기로 휘젓거나 구정물통을 충격을 주고 발로 찬다든가 하면은 그 속에 온갖 더러운 것이 올라오면서 악취를 풍기죠. 그렇게 사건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그것이 그 구정물통의 실제지요. 건드리지 않을 때가 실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좋을 때는 가만 간섭 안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가만히 놔둘 때야 다 천사 같죠. 그러나 조금 건드려 보세요. 그러면 다른 모습이 나타나는데 건드렸을 때 나타나는 그 모습이 그 사람의 실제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소에는 늘 은혜가 있는 것 같고 할렐루야 하면서 다니고 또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사건을 만나보면은 할렐루야 나오던 그 입에서 다른 말이 막 나와요. 놀라운 일이죠. 잘 섬겨줄 때는, 비위를 맞춰줄 때는 순한 양 같고 천사 같은 사람이 어느 날 조금 말씀으로 훈련을 시키고 조금 양육을 하려고 하면은 그 천사 같은 얼굴들이 무섭게 변하고 그 속에 마음이 강팍하고 교만함에 들어가고 대적하는 말들이 막 쏟아지죠. 참 놀라운 일들이죠. 같은 사람이 어떻게 상황에 따라 그렇게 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평소에 감추어졌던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은 바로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사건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을 겪어봐야 그 사람의 실체를 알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좀 은혜가 있고 좋으면은 아, 그 사람을 뭐 동역자로 세웁시다, 일꾼으로 세웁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만 보기 때문이죠. 그러나 디모데 전서나 성경에서는 사람을 그렇게 좋을 때 그렇게 세우라고 말하지 않죠. 사람을 세우고 싶으면 좋을 때 모습만 볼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을 해보라 그랬습니다. 어려운 사건, 억울한 사건 좀 훈련시키려 그러기도 하고 조금 자기 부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보면은 그 사람이 그때 자기 속에 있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런 시험을 줬는데도 그 사람이 온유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믿음으로 하는가를 보고 그때 사람을 세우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바로 이렇게 또 우리 마음밭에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데는 한번 건드려 보면은 그 사람 속에 열매를 맺지 못할 뭐가 있는가가 그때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마음밭에는 밭에 돌이 있는 사람이 무슨 이유로 열매를 맺지 못하는가 하는 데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정확하고 진리고 사실이죠. 그래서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마음 상태를 잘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는 그러면 예수님이 돌밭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돌밭의 특성이 무엇이고 또 열매 맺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는데, 돌밭의 특징은 예수님이 간단하게 잘 말씀해 놨습니다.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다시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그랬어요. 돌밭은 밭은 밭인데 문제는 밭에 흙은 적은 반면에 돌이 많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도 밭이죠. 좋지 않은 밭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 이런 밭에 씨를 뿌리면은, 즉 말씀을 전하면 이런 뜻이죠. 이런 밭에 씨를 뿌리면은 놀라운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뭐냐면 말씀의 씨를 뿌리면 싹이 금방 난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왜냐하면 정상적인 밭에다 씨를 뿌리면은, 농사를 해보셨어요? 아니면 화분에라도 무슨 씨를 뿌려보세요. 정상적인 좋은 밭에 씨를 뿌리면은 싹이 빨리 안, 안 나옵니다. 제가 어릴 때 한 일곱 살, 여덟 살 때 누가 봉숭아 씨를 줘가지고, 봉숭아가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그 앞마당에다가 봉숭아 씨를 뿌렸어요. 그리고 빨리 자라라고 막 물을 덤벅을 해가지고 완전히 막 물덩어리를 만들어놨어요. 그럼 빨리 자랄 줄 알고. 오늘도 물을 덩어리를 붓고 그 다음 날도 물을 그냥 바켓으로 붓고 안 자라는 거예요. 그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어린 마음에. 내가 이렇게 열심히 물을 주는데 안 자라는 거예요. 한참 뒤에 조금 자라더라고요. 그게 정상입니다. 정상적인 밭에는 씨가 그렇게 빨리 안 자라요. 근데 놀랍게도 여기 돌밭에 뿌려진 씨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즉시 싹이 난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씨보다 더 빨리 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정상적인 씨는 흙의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위로 싹이 나오려 그러면 시간이 걸리고, 두 번째는 정상적인 밭은 뿌리가 함께 내려가는 만큼 위로 싹도 나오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예요. 양쪽으로 내리고 오르가기 때문에. 그런데 이 돌밭에 뿌려진 씨는 밑으로는 안 내려가고 한쪽 위로만 올라오니까 빨리 올라오는 거죠. 왜? 밑에는 돌이 부딪히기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 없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자라기 때문에 빨리 나오는 것이죠.
마치 얇은 냄비가 가스레인지에 올려놓으면 금방 끓죠. 그래서 급한 사람은 얇은 냄비를 사용합니다. 기다리지를 못하니까. 그런데 뚝배기 같은 것은 한참 성격이 급한 사람은 밥 다 먹고 난 뒤에 국이 끓습니다. 예. 근데 냄비에, 얇은 냄비에는 빨리 끓기도 하지만 단점은 빨리 식기도 한다는 거예요. 뚝배기는 늦게 끓지만 오랫동안 식지 않는 장점이 있죠. 이같이 돌밭에 뿌려진 이런 씨는 하나의 말씀이 전해지면은 금방 반응이 빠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보기에는 너무 좋은 거예요. 설교자가 설교할 때 금방 막 아멘하고 할렐루야 하고 또 눈물 훌쩍거리고 막 기뻐서 어쩔 줄 모르고 예배 끝나고 나오면 막 어? 악수를 청하면서 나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했습니다 막 하고 이러면 굉장히 감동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나타내죠. 뭐 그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은 짧은 시간에 사람 보기에는 급성장하고 아주 많은 은혜를 단번에 받는 것처럼, 단번에 사, 새 사람이 되는 것처럼 예, 보이죠. 자, 그러면은 왜 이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딴 사람은 천천히, 천천히 반응을 하는 데 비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빨리 할까요? 흙이 얇고 돌이 밑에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흙이 얇다는 것은 우리 마음밭의 깊이가 얇다는 뜻과 같습니다. 마음이 깊지 않다는 거예요. 또 돌이 많다는 것은 그 마음 안에 돌뿌리와 같이 단단한 것들이 많이 박혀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 돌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깊이 내려가지 못하기 때문에 위로만 금방 반응을 한다는 그런 뜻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즉, 말씀을 받아도 속사람 깊이 말씀이 내려가서 속사람이 변화되는 그런 변화가 아니고 그저 그 사람의 감정 차원에 머물기 때문에 은혜는 있고 기쁨으로 바뀌는 하되 그 속에 인격의 속사람의 변화되는 열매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는 많이 받는데 변화는 없어요.
이런 사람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좋고 달고 너무 감미로워서 받기는 잘 받고 먹기는 잘 먹는데 그들은 단지 입에서 말씀의 단맛만 빨아먹고 그냥 감정적인 차원에서만 즐기지 그것을 배로 삼키지는 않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즉 말씀을 통해서 좋고 은혜롭고 자기에게 유익되고 기쁜 것만 누리고자 하는 것이지 삶을 통해서 살아내는 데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어디든지 은혜 있는 집회, 은혜 있는 교회, 은혜 있는 장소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쫓아다니면서 은혜 받으려고, 소위 은혜파에 속합니다. 은혜가 좋기 때문에. 그러나 문제는 변화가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말씀을 자기 삶 속에 적용하지는 않기 때문에, 귀로만 듣고 즐기는 차원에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들이 신앙을 해보면은 양심적으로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그날 하루하루 들은 말씀을 내가 순종해서 살고자 하는 사람은요, 그렇게 부담 없이 좋다는 곳에 다 쫓아다니면서 은혜 받는 자체가 좋기만 한 게 아닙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나야 낼 것을 생각하는 사람은 가볍게 그런 말씀을 들을 수가 없죠. 그러나 이런 돌이 있는 사람은 밑으로 자기 삶의 말씀을 살아내고 적용하는 것을 못하니까 귀로 즐기는 차원에서 입에 담, 입에 단물을 빨아내는 그 재미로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말씀도 열심히 읽고 열심히 듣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은 일꾼처럼 보여서 일꾼으로 세우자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사람의 실제를 보세요. 은혜는 있는데 실제는 속 사람의 인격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안정적이지 않지요. 굴곡이 up and down이 천국과 지옥을 오전 오후로 그냥 수시로 왔다 갔다 합니다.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홀로코스트 같은 굴곡적인 이런 삶을 살면서 그 내면의 인격은 너무 천박한 거예요. 은혜롭다는 그 말과 비교해서 보면 그 내면에 생각하는 것이나 마음판은 너무 천박한 거예요.
많이 받고 많이 누리면 은혜가 많아야 되는데, 그러나 그 열매는 초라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사람의 문제는 말씀을 달게 잘 받기는 한데 배에 삼키는 것은 싫어하는 것이죠. 왜? 배에는 쓰기 때문에. 살려고 할 때 순종해서 그 말씀을 행하려고 할 때는 너무 쓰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하는 거예요. 즐기는 차원에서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래서 삶의 인격이 따라가지 않는 이중적인 종교생활로 마치게 됩니다. 계시록 십 장 십 절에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쓰게 되리라.
아멘.
쓰게 되는 것. 십자가를 감당하지 않는 신앙은 내 안에 말씀이 남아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게 성경 말씀을 주시면서 받아 먹으라 그랬죠. 먹어 삼키란 말이죠. 뱃속에. 그래야 그 말씀이 우리 영혼의 양식이 되고 생명이 됩니다.
아멘.
그 말씀을 배에 넣는 게 뭐겠어요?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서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실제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내는 만큼 내 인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사랑하라는 말씀이 선포되면은 그 사랑하기 위해서 배에 쓴 맛을 느끼는 겁니다. 사랑이 안 되는 사람을 사랑하려니까 얼마나 배에서 쓰겠습니까? 그러나 그 쓴맛을 감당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감당할 때 어느덧 내 안에 사랑이라는 인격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겸손하라는 말씀을 듣고 아, 겸손 좋다, 은혜만 받는 사람은 항상 교만한 상태 그대로 있지만, 겸손이라는 말씀을 듣고 살아내려고 하는 사람은 쓰디 쓴 십자가를 맛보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는 자기도 모르고 우리 안에, 자기 안에 겸손이라는 인격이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이 뭡니까? 말씀이죠. 말씀을 내가 먹으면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몸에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지요. 우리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우리 안에 배에 넣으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랫동안 말씀을 듣고 교회를 다녀도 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지 않고 엉뚱한 반대의 그런 모습이 나타나겠어요? 말씀이 배에 삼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좋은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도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이 내 안에 밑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말씀은 그냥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 사람의 인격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내 속에는 예수의 말씀의 인격은 형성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는 직분자 중에도 그 속 사람의 인격이 형편없이 변하지 않는 그런 가운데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오늘날 교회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걸림돌이 되는 돌뿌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씀이 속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사람은 오늘 비유처럼 밑으로 인격은 안 자라면서 위로만 빨리 자라는 거예요. 위로만 자란다는 게 뭐겠습니까? 속에 있는 실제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는 채, 즉 돌은 그대로 있는 채 위로만 빨리 자라니 사람 보기에는 외식하고 사람 보기에는 신앙 좋은 것처럼 보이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만 치중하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왜? 속으로 내려갈 것이 없으니까. 우리 신앙의 실제 중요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내면적인 내 속사람을 변화시키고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 인격을 변화시키고, 이것이 교회에 많은 행사를 하고 이벤트를 하고 많은 업적을 하고 많은 사역을 하는 것보다 내 속사람 하나가 변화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에요. 에베소 말씀에 분명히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이지 많은 겉으로 사람에게 보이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러나는 그 사람을 위한 신앙을 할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사람에게 드러나지 않는 내 속사람이 말씀의 뿌리를 박히는 내면적인 신앙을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열매가 없는 원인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십니다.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말씀이 떨어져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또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이렇게 자세히 예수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니 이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하는 일이에요. 저 우리에게 해결할 방법을 알려주시잖아요. 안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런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데 왜 그런지를 모르면은 이것이 더 어려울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가 가기 전에 우리에게 각자 사람마다 다르게 열매가 없는 데는 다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신 다음에 오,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열매를 맺겠다는 답을 스스로 알 수 있도록 설명을 해 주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자기 인생을 한번 새롭게 갈아엎고 열매 맺는 좋은 밭을 기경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사람 보기에는 말씀을 잘 받고 또 은혜가 있는 것 같고 또 늘 기쁘게 사는 것 같아도 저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것은 실제 그에 따른 열매가 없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열매가 없다면은. 저 사람이 좋은 음식을 많이 먹고 영양가 있는 것을 많이 먹는데 사람이 계속 말을 말라간다. 체중이 줄어간다. 그리고 기운이 없이 무기력하다. 그럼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속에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이 돌밭에 뿌려진 사람은 말씀을 그렇게 잘 받고 즉시 기쁨으로 받고 싹이 금방 나오고 하는데도 열매가 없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는 우리가 본문에서 보면은 이유가 분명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말하죠. 하나는 돌입니다. 돌이 있기 때문이죠. 돌밭에 뿌려진 씨는 아무리 물을 많이 주고 비료를 주고 좋은 것을 보충해 줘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는 뿌리를 내릴 수 없기 때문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육 절에 보니까 해가 돋은 후에 나서 뿌리가 없음으로 말랐다 그랬어요. 뿌리가 없는 게 문제예요. 왜 뿌리가 없느냐? 돌 때문에 그래요. 자, 길, 지난주에 본 길가에 떨어진 밭은 겉모습부터 겉모습이 굉장히 딱딱합니다. 근데 이 돌밭은 겉은 굉장히 부드러운 모습이에요. 은혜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속이 돌처럼 딱딱한 게 있는 거예요. 반대 모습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사람들 보기에는 은혜도 잘 받고 신앙이 좋은 것 같고 이런 반면에 속에 너무 딱딱한 것을 가지고 있어요. 암덩어리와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이 돌이 그럼 어떻게 생겼을까? 어디서 굴러들어온 돌인가? 이 돌은 주로 어떤 사건이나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는 상처를 통해서 생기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